꼭 잘 됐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모솔 게임 이거 한번 해봅시다. 1시간짜리니까 금방 해보고 끝내보지 뭐. 뭔지 모르겠지만. 모솔. 그리고 읽을 거야. <coughs> 데모판? 데모.
취미가 뭐냐고요? 아, 제 취미요? 아무래도 여행이 취미인 것 같아요. 낯선 장소에 가거나 아니면 제가 모르는 말들이 들릴 때 평소에는 못 느꼈던 감정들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설렌다고 해야 되나?
히든이야?
뭐, 매일 같은 날만 반복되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죠. 그런데 김우 씨는 취미가 뭐예요?
응. 저는 운동이요. 누가 파이프 조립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저는 취미가 <coughs> 예. 운동입니다. 예. 주로 헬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헬스하면서 마음의 평화, 좀 피스를 좀 많이 찾는 편이죠.
파이프 조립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진짜. 씨.
<laughs> 또 이게 제가 또 한 팔뚝 하거든요.
파이프 조립 뭐야?
이게 쫙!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예. <laughs> 예. 100세 시대니까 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죠.
아니, 난 말이 너무 많아.
그죠? <laughs> 운동 좋아하세요?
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 마음의 평화에는 요가만큼 좋은 게 없죠. 의외로 근력에도 좋고 몸도 유연해지고.
말이 너무 많잖아.
아, 요가. <laughs> 그 뭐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는 거, 이거 <laughs> 맞죠? 저도 한번 이렇게 배우러 한번 가봤었는데, 야, 이게 또 눈을 이게 또 이게 이거 민망하고 좀 창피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쫙 붙는 이런, 어우, 야, 이제 눈 어디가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렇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또 한유연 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다 돼요. 이게 되고, 이게 오늘은 좀 안 되네. <laughs> 이게 되는데 원래, 예.
텐션 좋은 남자 어떠냐고? 아니, 난 귀여울 것 같아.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귀엽지?
<laughs>
사실 귀여워.
아, 네, 운동 좋죠. <laughs>
아, 예.
근데 나 저런 남자 괜찮은데? 좀 잘못 선택했다. 이런 남자들은 오히려 인기가 좀 있어, 오히려. 약간 막 말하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막 말 걸려고 그러고 막 이러면 좀 좋아하는데 막 찐따같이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그렇죠.
이번 소개팅도 망했네.
찐따같이 막 단답형으로 대답하는 애들 있잖아. 취미가 뭐예요? 이랬는데 운동 좋아해요.
야, 우냐?
이러면은 끝이야. 그럼 운동은 안 돼.
우는 거 아니지? 아이씨, 남자 새끼야, 눈물은. 야, 옛말에 올라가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 마.
야, 파이프 조립했으면은 뭐가 바뀌었을까?
걔 아니어도 여자는 많아. 과거는 모두 잊고 적셔.
어? 파이프 조립했으면 뭐 바뀌었을까 이거?
아,
파이프 조립했어도 별다른 거 없었을 텐데 그치?
김은혜, 걱정하지 마라. 안 그래도 이 형님이 너를 위해서 이 새로운 소개팅 잡아온 거 아니냐. 이번에 느낌 좋아. 필 좋아.
역시 파이프 조립이라고?
아, 넌 내가 알려준 대로 이 다음 소개팅 집중 빡 해가.
아, 취미가 이상해서 궁금해한다고? 그럴 수 있어.
야, 아, 병신아, 어깨 좀 펴. 내가 모든 비법을 알려줄 테니까 그냥 너는 내가 알려준 대로 차근차근 이 순서대로만 오면 게임 끝.
얘가 더 남자, 얘가 여자친구 없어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는.
왜지? 아이 새끼 웃는 것 봐. 어느 새끼야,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야, 얼굴은 사실 그 아까 그 모태솔로 그분이 훨씬 더 잘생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더 내 스타일이거든요?
적쇼. 아.
이분은 전혀 여자친구 더 없어 보이는데? 외모가 아니고 말빨 아니냐고? 아, 뭐야 이 사람은. 어머 세상에.
안녕하세요.
아, 너무 별로야. 아.
사랑의 저격수 닥터 카사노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에게 차이는 것이 지겹습니까? 매력을 어필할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저를 잘 찾아오신 겁니다. 만남부터 연애하는 법까지 저 닥터 카사노가 모든 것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당신도 못할 것 같아요.
제 강의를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단짝, 아니 단짝뿐만 아니라 이 여자, 저 여자, 그리고 남자까지 모두를 섭렵한 카사노바 같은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덕후만 모아보자. 장미로 때리고 싶대.
그건 저처럼 잘생겨야 가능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 뭘 잘생겨! 아니 그 사람이 더 잘생겼어.
네, 사실 맞습니다.
내가 봤을 때 그 모태솔로가.
여러분의 외모로는 거의 불가능하죠. 차라리 트럼프의 뺨을 때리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닥터 카사노.
아니 이런 거 섭외할 때 저기 진짜 진짜 레알 잘생긴 분 섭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소개팅 경력만 20년, 지금까지 사귀어온 여자만 수백 명. 그동안에 쌓여온 저의 노하우와 지식을 전수받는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옷에서 탈락이야. 빨간 옷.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화면 우측 상단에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언제 어디서든 저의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 스카프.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옷부터 탈락이야. 이건 또 뭐야? 구독, 좋아요는 또 뭐야? 유튜브 영상 본 거였어? 치아도 고르지 못하네. <laughs> 개발도 하고 배우도 하고 그랬을 때 그런가 보다. <clears throat> 개발자가 여기 배우로 나왔나 보다. 아, 어떡하면 좋아. 장동건 같은 애들을 저기 섭외했어야 될 거 아니야. 원빈 이런. 우악굿 뭐야 이거! 저거부터 일단 탈락이야. 여자 인스타 보고 있어. 아, 침팬지인가? <laughs> 아, 오히려 이분이 내 스타일이야 얼굴은.
더 착하게 참하게 생겼어, 사람이. 참하게 생겨야 됩니다, 이게. 응? 남자가 참하게 생겨야 돼. 응? 뭐 한마디 하면 고분고분 따를 줄 알고 말이야. 그래야 된다니까. 이게 뭐야? 김호의 스마트폰. 이미 24개월 할부도 한참 지나버린 김호의 스마트폰이다. 칙칙한 배경화면이 <laughs> 눈에 들어온다. 배경화면은 그래 그 사람의 나이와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핸드폰엔 단지 세 가지 앱만 <laughs> 깔려있대요. 메신저. 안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디쯤이세요? 많이 늦으시나? 어디쯤이세요지? 어디쯤이세요? 전 이미 카페에 도착해서 들어와 있대요. 또 못 보내나? 이게 뭐야? 김호씨, 주말에 연락해서 미안한데 오늘 출근 가능해? 아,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아, 주말 수당도 없는 출근 안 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저기 데이트 있어요. 쏘리. 뭐야? 주말 수당? 그걸 왜 나한테 따져요? 아니, 젠장. 아니, 따지는 게 아니라 혹시 챙겨주시는지 궁금해서요. 그런 건 직접 인사팀에 가서 물어보세요. 나한테 그러지 말고. 야, 씹어, 씹어. 아, 또 뭐 왔어. 이게 뭐야? 아, 뭐야? 아이, 꺼져봐. 잘 되면 형한테 뭐 해야 되는지 알지? 응? 내가 그날 너한테 맡겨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꿀팁들 다 잊었어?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네가 말했던 소개팅 팁들 먹히는 거 맞냐? 팀장님 열받았다. 김호야, 이거는 로또 같아. 너 로또 살 때 실패하려고 사니? 로또 <laughs> 확률은 800만 분의 1인데. 확률은 개뿐. 너는 숫자만 알지 감성이 없어. 당첨된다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당첨이 된다고. 얌마, 끝까지 들어봐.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다고 계속 주문을 외워보라니까? 뭐든지 이룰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돼. 너 시크릿 안 읽어봤어? 우주의 기운이. 아, 근데 이 책 너무 오래됐나? 무튼 내 실전 경험들을 토대로 너를 하여튼 모솔 탈출해줄게. 아이씨, 이 새끼도 답 없는 새끼. 이게 뭐야 이게. 아이씨. 아이, 제 말들은 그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이, 보내. 아유, 아유, 또 보내고 있어. 아이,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김호 씨를 탓하는 건 아니지만, 아, 팀장님, 저 바빠요. 아씨. 아, 짜증나. 오늘 언제까지 나올 수 있냐? 오늘 못 나간다고! 데이트 있다고, 데이트! 이 새끼야. 중요한 약속 있다고. 무슨 약속인데요? 아, 소개팅이라 그러면, 아이고, 좋겠어. 아주 소개팅 나가고, 누구는 주말에 나와가지고 예병할 소개팅은 개뿔 여자도 못 만나고 이러고 일하고 처박혀 자빠졌는데 누구는 소개팅 나가고 있네. 이렇게 얘기하기 뻔하니까 다른 선약. 다른 선약이 좀 있어서요. 무슨 선약인데요? 이전에 잡았던 중요한 약속. 어머니 제사라 그래!
어머니 제사라 그래. 야, 이 새끼야! 아우, 병신 새끼 이거. 아우, 답답해. 아우, 다 들켰어 소개팅으로. <laughs> 진짜. 아, 이거 괜찮네. 소개팅 나간다 그러니까 괜찮네. 오, 괜찮다고 해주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게 뭐야? 나 여친 사귀면 진짜 10분마다 연락할 거야. 그렇게 말하니까 더 걱정돼. 그런데 님, 남친 집 전화번호나 부모님 전화번호 같은 거 몰라? 응, 안 알려줘서 어떻게 해야 될까? 무슨 소리야 이게? 이거 읽어봐야 되겠네. 소개팅 몇 시야? 3시. 좀 이따 출발해야지. 너무 일찍 출발하는 거 아니야? 아직 12시도 안 됐어. 일찍 일찍 가야지. 지각했다 이미지 안 좋아지면 안 되니까. 그건 맞아. 이번엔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돼야 할 텐데 행운을 빌어줘. 평소대로 하면 돼. 나한테 하는 것처럼 평소. 이 여자 누군데? 그러게 너였으면 편하고 재밌었을 텐데. 그렇게 어렵긴 할 거야. 처음 야, 이 여자 여사친이랑 만나고 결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마주보고 대화하는 거니까. 이 여자 누군데? 여사친인 것 같은데? 너무 긴장하지 마. 휴, 남친이랑 화해했어? 아니, 전화를 안 받아. 야, 얘 남친이랑 헤어지고 각 떴네. 얘랑 사귀는 거. 아직도 연락 안 돼? 어제 밤부터 계속 전화 안 받아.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왜 뭔 일 있으면 최근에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도 그렇지. 여친한테 스트레스를 주냐? 김호, 너는 나중에 여친 사귀면 그러지 마. 아, 나 같으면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이거 뭐 할까? 기다려봐. 곧 연락 오지 않을까? 아, 완전 별로다. 헤어져. 이러면 또 이러겠지. 이걸 이렇게 말해. 그래, 이렇게. 아니야, 우리 오빠 원래 안 그래. 요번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는 거야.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오빠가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이지랄 또 이지랄. 아, 짜증나. 아, 내가 직접 치고 싶어. 개빡친 진짜. 아씨. 아, 그만 보내. 아, 짜증나. 읽지 마. 아니, 왜 안 와? 이 여자 어디 갔어? 아씨. 아씨. 아니, 이 사람 것만 구독해놨나 봐. <laughs> 아, 구독 이 사람 거밖에 없어요. 아, 짜증. 아, 진짜. 그치, 끝났어? 또 뭐 없어? 돌아가기? 네네. 아니, 이 여자 언제 오는 거야? 어, 저 여잔가? 카페 아니라 둘러봐. 좀만 기다려봐. 우선 카페 다 둘러보면서 긴장 좀 풀어야 될 듯. 아, 친구 많은데? 야, 인싸인데? 이 정도면은? 그렇지 않아요? 야, 완전 인싸 그 자체 아니야?
야, 저렇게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것부터가 벌써 잘못됐어. 어디 모태솔로라 그래놓고 친구들이 저렇게 많아. 카파의 전경이 한꺼번에 보인대요. 자리로 돌아갈까? 꽃과 게시판이 보인다. 어? 게시판? 게시판 한번 볼래? <clears throat> 모솔이라 그랬지 아싸라고는 안 했다. 별로 뭐 보고 싶진 않고. 차의 기능, 차의 효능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해놔. 약간 여자가 약간 뭐 스트레스 받는다 그럴 때 이제 막 자스민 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우울증에 좋다 그러던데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이러면서 막 이런 거 추천해 줄 수 있다고. 응? 이런 거 좋단 말이야. 미리미리 스캔해놔야죠. 사장님이 훈남이라고요? 사장님 얼굴이나 보러 가야겠다. 사장님 어딨어? 종업원이잖아요. 이 사람 뭐야? 손님. 아씨, 요즘에 누가 저런 헤드셋 쓰고 저런 거 안 쓰지 않아? 헤드셋? 요즘에 다 이렇게 조그만한 그 <laughs> 귓구멍에 들어가는 뭐야, 블루투스 이어폰 쓰잖아.
라떼를 좋아하세요?
저 오늘 생일인데 종업원이랑 저 여자랑 저기 썸 타네.
아, 진짜요? 라떼를 좋아하세요? 아니, 아니. 근데 안 그래도 저희가 이번 달 <laughs> 생일 이벤트 있는데
헤드셋 매니아들 들으면 큰일 나요?
근데 단골이니까 케이크.
자리로 돌아가자. 에이, 할 것도 없고. 아, 근데 옷도 깔끔하게 입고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막 카페에 도착했어요. 여자가 왔네요. 어? 예뻐. 괜찮아. 아, 좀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쪽이지. 오른쪽이 여자죠. 오른쪽이 소개팅 여죠. 왼쪽같이 입고 나오지 않아요. 소개팅녀는. 아니, 실제로 만약에 소개팅을 나가도 절대 이렇게 입고 나오지 않아. 약간 너무 오피스룩이야. 너무 오피스룩이잖아, 그치? 오른쪽에 그녀죠. 아, 뭐야.
김유미 씨 맞으시죠?
네, 맞아요. 반가워요.
왜 흔들어? 처음 봤는데?
네. 이쪽으로 가시죠.
공항이야? <laughs> 뭐야. 여기요, 여기. 저예요. 저가 소개팅남입니다. 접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좀 늦었죠?
아, 괜찮아요. 저 실수로 하고 있어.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하나도 오래 안 기다렸습니다. 방금 왔어요, 방금.
아니요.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
방금 와가지고요.
아, 그래요?
게시판 좀 보고 그랬어요.
다행이네요. 제가 지하철에서 깜빡 잠이 드는 바람에 한 정거장 지나쳐 버렸거든요.
<laughs> 개 늦었네, 맞아. 어머, 어머. 왜 잠을 못 주무셨을까? 절 만난다고 긴장하셔가지고 어저께 밤에 잠을 못 주무셨나봐요.
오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래도 한 정거장만 지나쳐서 다행이네요.
아, 그러게요.
예의 없으시네요?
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그러셨구나. 자스민 드세요.
아,
자스민 차가 불면증에 그렇게 좋대요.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이번에도 또 안 나오시는 줄 알고 걱정했습니다.
차 효능.
네? 또라뇨?
또라뇨? 어? 소개팅 처음인 척 해야지.
아닙니다.
빙신 띠또 새끼야.
신경 쓰지 마세요.
아유. 소개팅 처음 해본다 그래야지. 아유, 똘박 새끼 저거. 아우, 답답하네 진짜.
아무튼 오늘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가워요.
빙신 띠또 새끼 뭐냐. 아, 열받아가지고. 아. 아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
여자분 되게 정직, 정식, 정석. 과시뿜뿜. 당연히 이거죠. 이건 뭐야? 자기소개. 자기소개에선 과시를 해야 돼. 야, 이 사람이 이렇게 알려줬어. 자기소개에선 과시해야 돼. 지랄하고 자빠졌네.
무슨 술이랑 음료수밖에 없어.
아니야. 아니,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정직, 정식, 정석으로.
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아버님은 자영업을 하시고 어머님은 집에서 가정주부 하십니다.
아, 야, 이렇게 소개하면! 저게 정식, 정석.
저는 나이는 29이고 하는 일은 IT 회사에서 앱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게 정식, 정석 소개였어.
그리고 고향은 또
아, 망했어.
아, 그러시구나.
서울이고.
근데 요새 면접에서도 이렇게 소개 안 하는데.
네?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서요.
아니, 나는 제 이름은 무엇이고요.
긴장 푸시고 편하게 말씀하셔도 되세요.
직장은 어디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 정도만 얘기할 줄 알았지.
제가 긴장하면 말이 좀 많아져서요.
세상에 어머니, 아버지까지 나오네. 아,
근데 저도 사진만 안 봤지 소개받을 때 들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라떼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너무하다.
아, 네, 저도 사진을 못 봐서 유미 씨 어떤 분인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미인이실 줄은 몰랐어요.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너무 뻔한 멘트 아니에요? <laughs> 소개팅 할 때마다 그 말 하죠.
아, 아니에요. 저 이런 말 처음 해봐요. 이렇게 예쁘신 분을 소개팅에서 만난 건 처음이거든요.
답답. 나 말 겁나 많다고.
진짜예요.
어.
<laughs>
라떼야, 이걸 잘했다 정말. <laughs> 아.
그럼 저희 주문부터 할까요?
그래 그래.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 왜 이러? <laughs> 왜라?
안녕하세요. 주문하시겠어요?
헤이 거기! <laughs> 아유 와서 주문을 받아야지. 이거 직접 가는 거예요?
뭐지?
아이 그만. <laughs> 차 효능, 차 효능, 차 효능, 캐모마일.
아, 제가 메뉴 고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라서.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요.
잠시만요.
이 사람 왜 눈을 너 왜 눈을 그렇게 떠?
뭘 마셔야 할까?
특히 내 여자를 그렇게 쳐다보다니. 캐모마일, 캐모마일, 캐모마일 빨리 추천해. 자스민 추천. 캐모마일 하자. 캐모마일. 캐모마일 추천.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캐모마일이요?
네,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시길래.
아 이거 봐. 이런 멘트 굉장히 좋아요.
캐모마일이 그런 효능이 있었어요? 몰랐어요.
여자가 흘리듯 말했던 그 말을 기억하면서
차에 대해 되게 잘 아시나 봐요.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죠.
이렇게 탁 얘기하는.
네.
그럼 전 캐모마일로 할게요.
그럼 캐모마일 한 잔이랑 다른 건 뭘로 드릴까요?
자, 아무거나 주세요.
그럼 저는 달달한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해주세요.
아, 왜 저런 걸 왜 붙이냐고. 달달한 까라멜 마끼아또를 왜 붙이냐고. 그냥 까라멜 마끼아또 주세요 하면 되지.
네, 총 10,500원입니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달달한은 왜 붙여요?
아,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이걸로 해주세요.
깐족거려 진짜. 잔고가 없는 거 아니야? 아, 잔고가 또 없어?
잠시만요.
아유 씨. 아유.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아유 답답해.
카드가 안 되나요?
아니 소개팅 나오는데 그 돈도 준비를 안 하고 나오냐.
예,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우 표정 봐. 어떻게 썩었어 여자. 아우 기분 나빠 지금. 열받았어 지금. 뭐야 이런 결제했어? 바로 구매. 저걸 사가지고 싱싱 전용 전동. 아니 32만 원짜리 샀다고 지금 통장에 4,200원밖에 안 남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이 남자는 아닌 것 같다. 여자야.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아, 아닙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좀 너무하잖아. 이 남자가 아니네요. 일단 돈 모아둔 것도 없고요. 아 이건 젠장 뭐야. 5,000원짜리밖에 없어? 어 쿠폰 뭐야? 카페 쿠폰 여기 거 맞아?
이거 쿠폰 사용 가능하죠?
네. 죄송한데 이거 저희 매장 쿠폰 아니에요.
아 병신아! <laughs> 우리 매장 쿠폰이 아니었어.
아,
이거 카드 안 듣는 거였지 방금 거. 5,000원 내야지 뭐 어떡해. 5,000원 10,500원이잖아.
네, 5,000원 받았습니다.
10,500원. 10,500원이라며. 동전 없어? 이건 뭐야? 어우, 이게 뭐야? 이거 콘돔 아니에요? 아니 이런 게 왜 있어요? 아, 미친놈인가 봐. 비타민이라고? 비타민C라고? 체크카드.
저 다시 확인 좀.
네, 잠시만요.
비타민이에요? 비타민을 왜 넣어놓고 다녀? 지갑에다가. 착한 생각 좀 하라고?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아, 네.
민증 내자고? 아니 낼 게 없는데 지갑에. 아씨, 운전면허증 맡기고 외상 받을까? 운전면허증 맡기고 외상으로 하자.
예, 여기
5,000원 선택했잖아.
어? 이번 달 생일이셨나요? 그러면 생일 이벤트로 1,000원 할인 적용시켜드렸습니다.
생일이었어. 1,000원 할인되면은 나머지 계산하면 되겠다.
네, 여기 있습니다.
체크카드로. 5,000원 냈잖아. 아,
지금 얼마가 부족한가요?
망했어.
카라멜 마끼아또 한 잔만 결제되었습니다.
그럼 제 거는 제가 낼게요.
아, 안 돼.
죄송합니다.
망했어.
제가 돈이 부족한 줄 몰랐네요.
네, 결제되었습니다.
망했어.
감사합니다. 여기 커피 나오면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아, 못 보겠어요. 나 못 보겠어. 이거 어떻게 봐? 나 막 속이 타들어가서 못 보겠어. 아, 끝이야? 뭐 출연하고 싶다고? 뭐야, 끝이야?
끝이네.
소개팅이란 무엇인가?
아, 김유미 씨시죠?
출연하자고?
우선 자리로 갈까요?
연애를 목적으로 두 사람이 서로 만날 기회를 제공하는 것.
출연할까? <laughs> 아, 속 터져. 아, 속 터져서 못 해먹겠어.
소개팅 나오셨나봐요. 여자분이 엄청 미인이시던데.
연애 경험이 너무 많아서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김호 씨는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어요?
끝이야?
자, 30년 모태솔로인 수컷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그는 자신의 앞에 있는 처음 본 어여쁜 암컷과 감정을 교류하고 싶은 사이가 되고 싶은 건데요.
이래도 가보. 제 손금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이 남들보다 좀 짧거든요.
자, 수컷이 국위의 몸짓을 합니다.
그러면 가위로 한번
나름대로 노력이라고 해보고 있는 건데요.
싹둑!
어림없죠?
이게 뭐야?
<laughs> 어떡하면 좋아요. 이어폰이 끊겼네. 비싼 거라 그랬는데.
마술 보여주는구나.
그럼 여러분들이 이 정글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여자분이랑 같이 앉아 계시던데 여자친구가 아닌가 봐요.
마술 보여주는구나, 마술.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는 저 닥터 카사노가 이 자리에 여러분 곁에 제 소개팅 기술들을 빠짐없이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을 그 기술. 그 기술이 궁금하시다고요? 그 기술은 바로!
그런 기술 없어.
그러고 보니 30년 동안 연애를 못하면 흑마법사가 된다던데 이제 곧 저 남자가 쓸 마법이 몹시 기대되네요.
아, 뭐야, <laughs> 이거 왜 체리 닭봉이 여기 있어. 아, 끝났어요? 이렇게 끝인가 봐요. 비타민을 쓰면 어떻게 되려나? 뭐야, 끝이야? 아, 이거 다시 내가 해볼 수도 있구나. 재밌네. 어우. 아우, 속 터져. 아우, 속 터져. 속 터져 죽을 뻔했어, 나. 아, 진짜. 아니, 일단 아까 저기서 일단 멘붕 됐어. 정식적으로 소개하라고 유머러스하게 있었고 정식적 소개 있었고 본인을 과시하는 소개 있어가지고 당연히 정식적으로 아, 그럼 다시 한번 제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누구누구고요. 나이는 몇 살이고요. 직장은 어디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딱 소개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희 아버지는 어디 출신이시며 어머니와 몇 남 몇 녀의 형제 자매가 있으며 저는 1900 몇 년도에 태어났으며 이걸 얘기하고 자빠졌어 아주. 하, 진짜. 속 터져 진짜.